이어서 윤택림 공정사회연구원 상임대표님의 개회사가 있겠습니다. 여러분 뜨거운 박수로 환영해 주시기 바랍니다.
네, 여러분 반갑습니다. 어, 공정사회연구원 어, 세미나에 참석해 주신 여러분, 상임 대표를 맡고 있는 윤택림 교수입니다. 어, 먼저 이번 행사에 많이 참석해 주신 우리 사회를 걱정하고 또 새로운 리더십의 필요성을 공감하시는 참석자 모든 분들께 감사하다는 말씀을 전하고자 합니다. 저는 의사로서 오랜 삶을 보내왔습니다. 우리 각 개인이, 개인의 건강이 모여서 우리 나라의 건강을 만들어내고 있음은 우리 어느 누구도 부정할 수 없는 사실입니다. 개인의 신체적, 정신적인 건강만큼 우리 사회의 건강도 매우 중요하고 그 사회적 건강의 중심에 우리 정치가 있다는 것을 요사이처럼 많이 느꼈던 시기는 제 생애에서는 없었던 것 같습니다. 그러면서 우리의 정치도 극단적인 이념의 갈등을 뛰어넘어서 조화와 또 타협을 통해서 더 부드럽게 또 더 합리적으로 상생할 수는 없을까 하는 생각을 자주 가져봅니다. 촛불혁명이라 불렸던 그 혁신적인 변혁기를 통해서 압도적인 지지를 받고 태어난 새로운 정부 하에서는 정말로 기회는 평등하고 과정은 공정하고 결과는 정의로운 사회가 될 것이고 또 보다 진전된 사회로의 발전이 이루어질 것이라고 생각했었습니다. 그러나 우리의 기대와는 달리 오히려 불평등이 심화되고 불공정하고 정의롭지 못한 사회, 상식보다는 꼼수로 이끌어지는 사회, 내로남불이라는 그런 단어가 자주 등장하는 사회, 그래서 국민들이 나라 걱정을 많이 해야만 하는 그런 사회가 되어버린 것 같습니다. 이제 새로운 리더십을 우리 시민들이, 우리 국민들이 선택해야 하는 시기가 가까워지고 있습니다. 새로운 역사를 만들어가는 새로운 시도가 시민들의 자발적인 모임으로 시작되고 있습니다. 여러분 아시다시피 우리의 리더로 생각하는 분은 원래 본인이 정치를 하겠다고 나섰던 것이 아니었습니다. 우리 시민들이, 우리 국민들이 이 나라의 리더가 됐으면 하는 바람으로 각종 여론조사에서 자발적으로 적극 반영하여 이제 그가 대답하였습니다. 제가 기억하는 한 우리나라의 정치 역사상 이런 일은 한 번도 없었습니다. 나라의 위기의 상황에 빠졌을 때 각 지역에서 의병들이 일어나 나라를 구했듯이 나라의 리더십에 많은 실망을 했던 시민들이 올바른 정의로운 새로운 리더십을 정하는 그런 부분에서의 새로운 의병 활동을 하고 있다고 표현해도 과언이 아닐 것입니다. 이번 세미나를 통해서 우리 호남의 정치, 우리 나라의 정치가 한 단계 도약해 나가는 계기가 크게 되었으면 합니다. 그러기 위해서는 여기에 모이신 여러 단체의 대표님들과 회원분들이 함께할 수 있는 생각들의 공유와 연대가 필요한 시점입니다. 이 세미나를 위해서 많은 분들이 참여하고 노력해 주셨습니다. 특히 발제와 토론을 맡아주신 여러분들께 마음속 깊이 감사드리며 오늘 이 새로운 변화의 자리, 출발의 자리에 함께 해주셔서 여러분 대단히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예, 고맙습니다. 아주 간결하게 국민 의병 활동의 마음으로 새로운 변화를 함께하자는 내용의 간결한 축사를 해주신 윤택림 상임대표님께 다시 한번 뜨거운 박수 부탁드리겠습니다.